자, 얘는 자, 심장형이고요. 그렇죠? 자, 얘는 원입니다. 자, 물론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이걸 보면 일단 그림을 그려놨는데, 자, 둘 다 내부 내부라고 했기 때문에 면적은 여기가 됩니다. 여기. 내부 내부요. 자, 근데 여기서 좀 조심해야 될 게, 자, 우리 그래프를 극좌표의 넓이 자체는, 자, 일단 교점부터 일단 구해보겠습니다. 일단 설명하기 앞서서 교점. 자, 교점은 첫 번째 이제 교점부터 구해볼게요. 자, 교점은 두 개를 갖다가 놓으면 되기 때문에 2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1이 돼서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자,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2분의 1 할 때 우리 뭐 그냥 해도 되지만 그래도 그림을 좀 한번 그려보면 여기랑 여기죠. 그러니까 120도랑 240도가 됩니다. 120도, 240도. 즉 3분의 2파이. 자, 한쪽만 할게요. 자, 그래서 한쪽 그리면 좌표가 여기가 이제 요 값이 이제 3분의 2파이죠. 자, 어차피 밑에 거는 곱하기 2를 할 거기 때문에 자, 위에 조금만 하겠습니다. 자, 3분의 2파이고 여기까지는 파이까지 180도 쪽 파이, 여기까지는 파이죠. 부터 구해봅시다. 심장형. 자, 여기까지 여기 넓이는, 자, 파란색 넓이부터 구하겠습니다. 3분의 2파이부터 파이까지 공식이 2가 되죠. 근데 요 밑에도 있기 때문에, 자, 똑같은 방식으로 밑에 면적도 있기 때문에 곱하기, 아, 참, 식 자체는, 자, 다시 쓸게요. 식 자체는 2분의 1인데 저 위에 뒤에 위아래도 있기 때문에 곱하기 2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얘는 r제곱 세타의 제곱 d세타. 자, 이게 파란색의 면적입니다. 파란색 면적. 자, 그 다음 우리가 여기도 구해야죠. 여기. 자, 이 녹색 부분 구하려면 <laughs> 90도부터 3분의 2파이가 됩니다. 자, 왜냐면 이 그림, 이 원은 그림이, 자, 0일 때, 자, 원 보세요. 0일 때 마이너스 3이죠? 여기 찍히고요. 3, 마이너스 3. 그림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서 90도 되면 여기가 되죠? 그리고 3분의 2파이, 120도 여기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그려집니다. 그래서 얘가 2분의 파이에서 3분의 파이까지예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저 밑에 면적도 있기 때문에 곱하기 두 개를 더해주면 됩니다. 자, 좀 정리를 하면 얘는 3분의 2파이, 파이, 얘는 다 지워지죠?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 얘는 2분의 파이, 3분의 2파이, 9 코사인 제곱 세타 d세타가 되죠. 계산이 조금 복잡하네요. 그래서 이것도 계산을 하면, 자, 얘는 뭘로 바꾸죠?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2세타로 바꾸죠? 얘도 마찬가지고요. 자, 바꿔서 계산을 하면 좀 생략을 하겠지만 얘는 4분의 3파이 마이너스 8분의 9루트 3 더하기 8분의 9루트 3, 그 다음에 더하기 2분의 파이가 돼서 얘는 지워지고요. 그래서 답은 4분의 5파이가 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4분의 5파이 B번입니다. 자, 이거 그림 주의하시고, 자, 그림 그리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개별로 또 요청 주세요. 이상입니다.